새 이름이 뭘까요? 어, 킹피셔야. 이 프랭크. 한국으로 치면 까치보다도 반만하나요? 그러네요. 근데 부리가 음. 찍히면 아주아저저 <laughs> 아, 새가 저 아주 물고기를 알죠. 가장 잘 잡는답니다. 그래서 킹... 출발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이런데 데려다줘서. <laughs> 네. <뭔레> 음. 이 오른쪽으로 보면 음. 오른쪽으로 가는 곳이 탄자니아랑 탄산이 케냐. 음. Yes, right. um. uh. to go TV. Uh. 지금 보고 계신 아. 쪽이 스마트. 케냐 쪽이라고 합니다. Uh. 아, but 아, actually we can use this <laughs> 어. 아어디 여기 여기 어아 여기 여기가 솟는지역아 예. 아 여기 여기가 소아올르는 지역. 네. 예. 어. 아, 여기, 오르 지역이 나이가 발원지입니다아 제가 BBC 얼스에서 봤던 그 이거 지금 드론으로 찍어 드려야 되는데 아 가까이서 지금 야 여기가 바론지군요 야 와, 멋지네 와, 와. 호수에서 잔잔한데요 여기만 이렇게 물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고 야참 이거 이거 출세했습니다 아물기가 다르잖아요. 아. 여기서부터 어, 이제 나이 시작됩니다. We are the, the Indian, but still we no. Which means that it from Lake Victoria to the River Nile. Mm. So right now we are on the River Nile. Mm. So this river gets water from Lake Victoria. Most like 70% is from the other side of Lake Victoria. Mm. Then the third is from underground. Oh. That's why we the bubbles. Oh. So right now we are on the Nile. Oh. The Egypt, 여기 전체 지역이, 여 여기 다 물이 mm. 다 수서로네. 오, 야 신기하다 진짜. Mm. 아. Yeah. So 음, 전면에 보고 계신 어, 어, 시작이 나일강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저 이집트까지 물이 흘러가면 3개월 음. 걸린대요. 아우 아. 그러면 3개월 동안 이거 보조 타고 가면 되겠네. 이렇게 네? 엄청나요. 그, 아. 멋진 뜰이 아. 이 물줄기예요. 아. 우리가 지금 나일강에 예. 가고 있는 거예요. 네. 나일강이에요 네. 그리고 저쪽 빅토리아 호수의 물은 70%고 나머지는 밑에서 다 소사로. 그래서 100%가 어 아, 저기도 소사 오르는군요. 아, 아 야. 우리 그 분들 다 밑에서 많이 솟아 오는데요. 예. 30%가 안드아 예. 나일강의 30%는 밑에서 솟아 오는 분로 나일강을 이루고, 네. 70%는 빅토리아 네이트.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일강이 흘러서 입질까지 3개월 동안 흐른다고 하니까 나일강이 상당히 큰 강이죠. 이 세계 몇 번째 강이죠? 아첫 번째요. 첫 번째. 아, 네? 여기 지프라인이 있네요. 지프라인 애들 타잖아요. 아, 어. 아 여기에서 출발해가지고 저기 저쪽에 반대편.